오늘은 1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오후 11시 송구영신 예배가 이곳에 드려지고 9시 50분부터 축복 안수 기도를 진행합니다. 기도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안수 기도 제목 카드에 기도 제목을 적으시고 9시 50분부터 오셔서 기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거룩한 새벽, 또한 이 주님의 전을 찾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저께 출애굽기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번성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출애굽기 2장은 모세의 탄생부터 그의 실패, 그리고 광야의 도피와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이 깨지는 순간까지 그 모든 세월을 바로 2장에 담고 있습니다. 2장의 말씀을 보면은 마치 한편의 극적인 영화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을 들여다보면 우리의 인생의 가장 아픈 구석들과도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숨겨야 하는 두려움이 있고 내 힘으로는 무언가를 해보려다가 겪는 좌절이 있고 그리고 아무도 나를 알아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광야의 외로움이 오늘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1절에서 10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레위 가족에게 태어난 아이, 그리고 너무나 아름답고 귀한 생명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는 그 생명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요게벳은 이 아들을 석 달간 숨겼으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한계에 부딪힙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내가 부모로서 또한 내가 가장으로서 또는 직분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지키려고 했지만 나의 그 능력의 한계에 부딪혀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막다른 골목을 말합니다. 이때 요게벳은 무엇을 합니까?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을 칠하고 그리고 아이를 담아서 나일강가에 바로 둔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게벳의 행동은 가장 위대한 바로 맡김의 행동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바로 이 요게벳의 행동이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으로 붙들고 있으면 내 능력만큼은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손에 띄어 보내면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바로 그를 덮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마침이라는 바로 단어가 나옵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나일강가에 목욕을 하러 내려옵니다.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나와 있진 않지만 세상에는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오직 필연만 있다라는 것이죠. 하필 그 시간에 하필 그 장소로 공주가 내려왔고 또한 하필 그 갈대상자를 보았으며 또한 그 아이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원수의 딸을 양육자로 삼으시기도 하십니다. 바로 왕은 히브리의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바로의 궁전에서 모세를 기르신다라는 것이고 또한 심지어 친어머니인 요게벳을 유모로 삼아서 삭스받으며 자기 아들에게 젖을 물리면서 신앙을 가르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면서 잠 못 이루었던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내 손을 떠난 것 같아 불안해하는 그 일들의 뒤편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 그리고 우리의 손이 미치지 않는 그 곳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회복이 되어져야 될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모세가 장성했습니다. 12절을 보면 그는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의 고된 노동을 보게 됩니다. 11절 말씀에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모세는 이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가슴 속에 동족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과 의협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 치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지 않고 12절에 보면 모세가 좌우를 살핀 후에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서 모래 속에 감춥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 모세의 결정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모세는요, 좌우를 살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눈을 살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를 쳐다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주먹, 내 힘, 내 혈기, 바로 그런 것 통하여서 이 민족을 구원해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모세는 살인자가 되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화려한 왕자의 신분인 것이 아니라 도망자가 된 모세의 모습이고, 또한 그 모세는 그 광야에서 누엘의 딸을 만나서 결혼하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은 22절에 게르솜이다라고 나옵니다. 이 뜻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라는 뜻을 가지는 게르솜을 낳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이름 가운데에는 모세의 깊은 탄식과 그리고 좌절이 배어 있습니다. 나는 실패했다. 나는 잊혀졌다. 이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바로 이 모세가 왕궁에서는 자신의 모습이 자신감의 시대였다라고 한다면 이 미디안의 광야의 사건은 철저한 자기 부인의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러한 모세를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다듬고 계셨던 것이죠. 자기 힘으로 휘둘렀던 그 모든 힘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양떼를 돌보는 그 목자의 지팡이를 쥐게 하십니다. 이제는 혈기가 왕성한 모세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온유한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바로 하나님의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의 뜻대로 되지 않고 때로는 내 삶이 실패한 것 같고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광야에 홀로 있는 것 같습니까? 게르솜과 같이 내가 나그네가 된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시간은 내가 하나님께 버려진 시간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진짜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광야 학교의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이 빠져야지 바로 그때서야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의 결론이자 가장 큰 소망이 되는 부분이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긴 구절이지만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세월이 흘러서 바로 왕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그들의 상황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24절과 25절을 보면 그 의미를 다시 되새겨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기에 보면 네 가지의 중요한 동사가 있습니다. 들으시고, 기억하사, 돌보셨고, 기억하셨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높은 보좌에 앉아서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 그리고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또한 흘리는 그 눈물들이 있고, 또한 가슴을 치며 탄식하며 내었던 그러한 소리까지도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계시고, 또한 25절의 마지막에 기억하셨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원어로 본다면 이것은 아셨더라라는 것 뜻입니다. 이것은 지식으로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아픔을 함께 느끼고 경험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신다라는 것이죠. 나의 억울함을 아시고 나의 지친 어깨를 아시고 나의 상한 마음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이제 곧 하나님의 행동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호와도 같습니다. 모세가 실패했다고 느꼈던 그 순간에, 양을 치던 그 시간에도, 그리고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그 신음소리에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은 빈틈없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또한 준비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이 출애굽기 2장의 말씀은 갈대상자에 담긴 눈물로 시작을 해서 하나님의 들으심과 아심으로 오늘 출애굽기 2장의 말씀은 마칩니다. 우리 인생이 때로는 갈대상자의 그런 모습처럼 위태로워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모세처럼 실패하여서 광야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어 손을 놓아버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실패하여서 내가 주저앉아 있는 그 광야의 시간 가운데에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빚으시는 가장 거룩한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 순간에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우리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새벽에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또한 나에게 맡겨진 시간들이 내 힘으로 아등바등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의 삶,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상황은 여전히 애굽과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가장 선하신 길로, 가장 안전한 길로, 그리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12월의 마지막 날 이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함께 출애굽기 2장의 말씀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나의 힘이 끝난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일하신다라는 진리를 다시 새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갈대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울 수밖에 없었던 연약한 생명처럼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했던 순간들이 결코 버려진 시간이 아님을 이 시간 다시 깨닫습니다.
우리의 한계가 하나님의 섭리가 시작되는 자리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손을 신뢰하도록 우리의 믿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모세가 자신의 힘과 혈기로 앞서 나아갔던 그 모습을 보면서 또한 그 모습에 실패하고 광야로 물러갔던 모습을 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셨지만 계속해서 그 모세를 믿고 계셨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에 뜻대로 되지 않는 시간과 또한 설명이 되지 않는 광야의 세월이 있다면 하나님, 그 시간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준비하는 시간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광야학교의 시간을 통하여 더욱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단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나의 힘이 빠지고 나의 의지가 꺾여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온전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때와 방법을 끝까지 신뢰하는 인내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정성으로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자녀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수고와 열매를 주께 맡겨오니 하나님, 이 예물이 주님의 뜻 가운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이웃을 살리게 하여 주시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예물과 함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 갑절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병상 사로를 시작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신음과 눈물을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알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회복의 은혜와 평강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또 함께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힘이 끝난 자리에서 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갈대 상자에 담긴 눈물과 광야의 침묵 속에서도 언약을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탄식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시며 때가 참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내가 붙들 수 없어 내려놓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손을 신뢰하기로 결단하며 광야 같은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모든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내 힘으로 붙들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때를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도록, 또한 광야 같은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계심을 믿고 인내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아가도록, 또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